안녕하세요, 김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요, 직무 확대화는 이렇게 합니다 라는 주제로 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지난 시간까지 이제 직무 전문화하고 직무 확대화 이렇게 다뤄봤고요. 오늘은 그럼 직무 확대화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무 확대화에는요, 예, 직무 확대 이름은 좀 같은데 더 하위 개념이고요. 직무 충실이 있습니다. 먼저 직무 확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예, 직무 확대는 예, 권한과 책임은 그대로 한다. 예, 다만 과업의 예, 종류, 숫자만 증가를 시킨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단조로운 과업이 중, 증가가 되면 개인들은 예, 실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어, 그래서 직무 충실이 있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좀 예를 드렸지만은 승진을 하거나 이랬을 때 예, 권한과 책임도 증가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재량권이 증가한다. 예, 라는 차이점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나, 내가 이 조직에서 좀 더 인정받고 있구나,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 어, 되게 의미를 느끼고 예, 이럴 수 있고요. 또 더 난이도 높은 업무를 하다 보니까 능력이 향상된다라는 점도 있습니다. 어, 그러다, 그렇지만은 이게 이제 새로운 과업들을 맡게 되고 더 난이도 높은 과업들, 또 권한과 책임이 큰 예, 업무들을 하다 보니까 그 업무를 그냥 맡길 수는 없잖아요. 결국은 예, 안 해본 업무를 그냥 할 수는 없으니 예, 교육 훈련을 제공해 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계속 하위자들이 상위자들의 예, 과업들을 가져오게 되면 기존 관리자들은 반발하게 됩니다. 그럼 난 뭘 하냐, 예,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오히려 조직에서 예, 성장 욕구가 낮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난 지금도 충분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다, 예, 라고 하면서 왜 나를 더 어려운 일을 자꾸 주고 더 많은 일을 하라고 하는 거냐라고 하는 예, 불만이 야기될 수도 있다, 예, 라는 점이 있습니다. 어, 또 직무 확대화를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직무 교차하고 직무 순환이 있습니다. 먼저 직무 교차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큰 특징은요, 집단에 예, 도입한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수평적 직무 확대인데요. 수평적, 확, 어, 수평적 직무 확대는 앞서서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예, 권한과 책임은 유지된 상태에서 새로운 과업이 추가되는 겁니다. 이를테면은 어, 한 작업자가 어, 몇 가지 과업들을 하고 있어요. 또 다른 작업자가 예, 몇 가지 과업을 하고 있다고 하면 어, 이 사람이 하고 있는 과업 중 일부, 또 이 사람이 하고 있는 과업 중 일부를 서로 예, 같이 수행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과업을 공동으로 수행하다 보니까 예, 협력이 강화되기도 하고요. 또 자기가 하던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과업도 하다 보니까 예, 실증이 축소되는 예, 그런 장점도 있고요. 동시에 또 능력도 향상되게 되겠죠. 하지만 이게 잘못됐을 때는요, 서로 간에 아, 이거 당신이 해라 이러면서 일을 미루다 보면 예, 소홀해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직무순환은요, 예, 비슷한 어, 개념인데요. 예, 특징은 역시나 집단에 예, 도입했다라는 측면이고요. 예, 수평적, 수직적 예, 직무 확대를 하기 때문에 난이도도 같이 높아진다라는 예, 차이가 있고요. 이 가장 큰 특징은 이동 순서에 대해서 사전에 계획을 가지고 예, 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 그 직무에 얼마 동안 체류를 할 것인지, 또 난이도나 권한 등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사전 계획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이걸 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한 직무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다 보면은 매너리즘에 빠지기도 하고 이러니까 예, 또 조직에 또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예, 의도적으로 순환을 해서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여러 직무들을 경험을 하다 보니까 어, 필요한 인재를 배치를 할 때 훨씬 더 융통성이 올라가게 되고요. 또 어, 조직이 변화를 해야 될 때 예, 적응력이 향상된다라는 예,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죠. 어떤 단점이 있느냐? 어, 오랫동안 한 직무를 일하다 보면 전문성이 올라가게 되고 효율성이 굉장히 올라가게 되는데 다시 새로운 업무를 맡게 되면 예, 이러한 어, 효율성이 떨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예, 비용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기존에 같이 일했던 예, 동료들끼리 아주 긴밀하게 인간관계가 만들어졌었는데 이분이 떠나게 되고 또 새로운 분이 어, 조직에 들어왔을 때 이분하고 다시 친해지려면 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이런 긴밀한 인간관계가 훼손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 마지막 부분입니다. 준자율적 예, 작업 집단이라는 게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예, 집단에, 예, 집단을 대상으로 하는 예, 수직적 직무 확대화입니다. 이건 유명한 스웨덴의 볼보 자동차에서 시작됐는데요. 어, 몇 개의 직무들을 갖다가 작업 집단을 형성한다라는 예, 특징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렇게 작업 집단이 있고요. 요 안에 여러 가지 직무들이 있고 이것들을 갖다가 회사에서는 어느 정도 자율성을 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생산 목표라든지 장소, 시간, 책임자 결정, 또는 공석이 발생했을 때 신규 직원들을 누구를 선발할 것인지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율성을 주는 것이죠. 예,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일일이 다 통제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자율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통제나 조정 기능이 경감되는 장점이 있고요. 또 서로 간에 노하우를 공유하고 이러면서 예, 생산성 향상도 일어나고 또 어, 교육 훈련비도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죠. 어, 회사와 작업 집단 간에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면 생산성 목표를 회사에서 이번에 좀 증가합시다 라고 했을 때 이 집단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나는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또 이 집단 안에서 이 작업자들 간에 또 갈등이 일어났을 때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는 예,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예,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